그냥 직접 구하면 주신다. 그냥 직접 구하면 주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데스다의 모순을 만납니다. 베데스다는 모순이고, 근데 이 베데스다가 지금 교회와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교회 이퀄 베데스다. 그러니까 교회 모순과 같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베데스다는 뭐 이름은 자비의 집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자비가 아니고 잔혹한 집이죠. 이게 어떻게 자비의 집이에요? 희망 같은데 희망이 아니고, 해답 같은데 해답이 아니고, 자비 같은데 자비가 아닌. 그러니까 유사신앙의 대표적인 모습이 베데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회가 베데스다 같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버려야 될 것 버리고 바르게 시정해야 될 것들을 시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살필 것은 이거예요. 이제 두 가지 살피겠는데, 변질된 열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직접 가면 되는데 뭐 중간에 뭐 이렇게 빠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베데스다 뭐 모르는 분 위해서 그냥 간단히 설명하면, 이스라엘에게 성벽이 있으면 제일 북쪽에 있는 성벽이 그 양문이거든요. 그래서 북동쪽에 연못이 있는데 그게 베데스다 연못이에요. 그러니까 북쪽에 있어요. 북쪽에. 전혀 근거 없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근거 없어요. 물이 움직이면 이렇게 뭐 물이 소용돌이 치는 그런 때가 있는가 봐요. 그럼 치유 효과가 있다. 그런 전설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희망을 뭐라 그러죠? 거짓 희망 그러죠. 요즘에 희망 고문이란 말을 많이 하는데 이거 희망 고문이죠. 이 가짜예요. 교회들이 이렇게 가짜 희망을 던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름이 베데스다. 베트라는 게 집이니까 베들레헴 할 때도 떡집이잖아요. 그러니까 베데스다 그러면 자비의 집 그런 뜻입니다. 치유 가능성이 있다는 측면에서는 자비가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잔인한 집이죠. 거짓 희망을 던져주는 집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데인데 우리도 교회도 이렇게 가짜 희망을 던지면 베데스다 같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교회가 아니고 지옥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물이 움직이기 이전, 이 기적이 나타나기 이전, 뭐 기적도 나타나지도 않겠지만 기적이 나타나기 이전, 물이 움직이기 이전에 베데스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다 병들고 가난하고 그런 사람들이니까 다 동료고 친구고, 그리고 서로 아픔과 불편을 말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따뜻한 관계였겠죠. 그지? 물이 동하기 이전에는 다 바닥 인생이니까. 그러니까 교회도 이렇게 어려울 때, 이렇게 뭐 시험에 들고 낭망했을 때는 이런 상태가 돼요. 이렇게 좋은 상태가. 근데 이제 물이 움직인다, 치유가 일어난다, 또는 뭐 교회가 부흥한다, 교회가 뭐 이렇게 성장한다, 또는 뭐 부자들이 많이 생긴다, 그러면 아수라장이 된 거예요. 난장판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옆 사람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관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빨리 가야 되니까. 함께 밥 먹던 동료가 라이벌이 돼버립니다. 이게 뭐예요? 누굴 밟고라도 막 갈라 그러는 거.
그래서 교회가요, 개척교회가 되든지 뭐 이렇게 빌빌대는 모습이 있을 때는 꽤 괜찮아요. 이렇게 어려운 사람끼리 모여서 물 동하지 않는 베데스다. 근데 물이 한번 동하기 시작하면 뭐 교회 같으면 감투욕이 있으면 뭐 장로 투표 뭐 이런 거면 난리가 벌어지고, 또 뭐 이렇게 경쟁적으로 뭐 이렇게 뭐 나서겠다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막 밟고 일어서고 그러면 난장판 돼버리잖아요. 베데스다가 이게 교회 모습이 됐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식간에 친구요 동역자였던 사람이 경쟁자가 되고 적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지금 스카이캐슬에서 맨날 욕하는 게 그거잖아요. 교육이 이따위 교육이 돼서 되겠냐. 스카이캐슬 교육이 베데스다 교육 아니에요. 서로 밟아 누르고 올라가겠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자비의 장소가 아니죠. 잔인한 장소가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 모든 부분에 다 이런 부분들이 다 지금 침투돼가지고 베데스다 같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보세요. 예수님께 그냥 가면 고칠 수 있는 건데 그냥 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경쟁하고, 사실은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은 생각도 없고 하나님은 생각도 없고 지들끼리 경쟁 벌이잖아요. 뭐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가운데 이런 구조가 있을 때는 이게 병든 구조다. 빨리 이거는 고쳐야 된다. 어떻게 고치는 둘째치고 그런 마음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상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집도 이럴 수 있습니다. 가정도. 야곱의 가정이 이랬잖아요. 그 요셉한테만 뭐 좋은 옷 입히고 잘해주고 이러니까 형제가 경쟁자가 돼버리고 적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죽이는 일. 그거 어머님은 책임이 없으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똑같은 것이. 예. 그게 형들만 팔아먹은 거예요? 책임이 없으시다고 생각하십니까? 야곱? 그런 얘기죠. 책임 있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서로 도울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사랑할 수 있는 구조를 아버지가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버지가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깨진 교회의 모습이죠. 베데스다 모습이잖아요. 나중에 그 요셉이 팔리고 난 다음에 총리가 되고 서로 희생하는, 유다로부터 시작해서 희생하는 모습이 드러나잖아요. 내가 잡히겠다, 내가 죽겠다. 그리고 서로 내가 잘못했다. 이게 회복된 교회죠. 베데스다에서 건강한 교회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 그게 창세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이에요. 교회가 옆 사람들이 경쟁자가 되고 적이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뭐 어디나 다 있어요. 젊은이들은 젊은이들끼리 그래요. 저거 좀 예쁜 거 오니까 안 된다. 이게 적이고 라이벌이잖아요. 여전도회 같으면 누가 내 곳간 열쇠를 건드려 뭐 이러면서 난리 부리고, 남전도회 같으면 회장 길이 길이 보존하세. 뭐 어떤 교회는 10년 동안 혼자 회장 독식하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다 뭐가 돼버려요. 경쟁자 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베데스다죠. 일단 우리 주변에 베데스다 같은 모습이 나오고 이런 권력자의 모습이 나오고, 이게 가정이나 교회나 똑같은 거잖아요. 이런 구조가 나온다 그러면 이거 병든 거예요. 어떻게 치유하는지 둘째치고 이거 병든 거라고요.
이 베데스다죠. 거짓 희망을 던져주는 거. 예수님께서 병든 곳에 와가지고, 물론 병자지만 속이 곪았어요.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묻잖아요. 몇 절이죠? 6절. 네가 낫고자 하느냐. 뭐 뻔한 질문 맨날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맹인 바디매오한테도 뭘 해주길 원하느냐. 뭐 똑같은 얘기죠. 예수님 잠깐 이런 질문 왜 할까요? 사실은 그 본질을 깨우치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거 답 굉장히 간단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낫고자 하느냐 그러면 뭐 대답할 게 뭐 있어? 네, 그러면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뭐 수고 많으셨어요. 뭐 덕분에 많이 뭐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라고요. 아니에요. 내가 뭘 했다고 잠깐 이런 소리 하지 말아요. 그냥 뭐 이렇게 칭찬해주면 그냥 감사합니다 그러면 돼요. 뭐 너 정말 예쁘고 너 성실하고 좋다 그러면은 아니에요. 제가 뭘 예뻐요. 그럼 못생겼어 그러면 그럼 또 화를 내고. 그게 칭찬을 해주면 그냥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받아들이면 되는 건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그러면서 막 떠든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낫고자 하느냐 그러면 네, 그래서 낫을 거라고 뭐 더 얘기도 없는데 얼마나 병들었는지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죠? 낫고자 하느냐 7절 두 가지 얘기를 해요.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고, 두 번째 재빠른 놈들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얼마나 병들, 우리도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거든요. 내가 낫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예수님 만나지 못해서. 그게 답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지 못해서. 그게 답이잖아요. 뭐 의사를 통하든 뭐라도 하나님이 낫게 해주셔야 낫는 거죠. 예수님이 낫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잊어버렸어요. 예수님을 잊어버린 교회예요. 그러니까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나보다 더 능력이 있는 재빠른 놈이 있어서 이거죠. 이런 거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선동 세력들은 이런 거 잘 이용하죠. 그래 봐라, 너보다 빠른 놈들 죽여버려야 돼 이런 거고. 그죠? 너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지. 이게 사회 공동체가 썩은 거야. 이런 식의 분석을 하는 것 자체가, 이거 자체가 이게 병든 거예요. 병든 거에 대한 병든 대책이에요. 사실은 원래는 낫고자 하는 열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병든 모습이고 깨진 인격이면 하나님 내가 좋은 인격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닮은 인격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왜 이러죠? 이게 다 정답 아니에요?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게 죄인, 내가 제대로 못 살면 그게 맞는 거 아니에요. 주님, 나는 인격 파탄자입니다. 나는 이렇게 균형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짐만 되는 존재입니다. 그게 답이잖아요. 그래야 되는 건데 지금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면은 넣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재빨리 들어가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낫고자 하는 열망이 변질이 돼버렸어요. 먼저 내려가는 열망으로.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물어봐도 그러니까 묻는 거예요. 뭘 해주길 원하니? 그러면은 그 대답 속에 진짜 본질을 찾는 대답이 하나도 없고요. 그냥 먼저 내려가고자 하는 열망밖에 없어요.
여러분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이 뭐 굳이 말하자면 잘 사는 거니까 행복이죠, 행복. 너 뭐 해주길 원하느냐 그러면 주 안에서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행복이 그거 아니에요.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죠, 은혜. 신약으로 표현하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끝나는 건데 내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서 그게 안 되는 이유죠. 하나님 축복이 없어서. 아, 그거 말고 안 되는 이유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복된 존재가 되면 되는 거죠. 하나님 은혜 주시면 되죠. 그거 왜 뭐 바랄 게 있어? 근데 너 왜 인생이 안 되니? 그러면 학벌이 모자라서, 돈이 없어서, 나보다 잘난 놈들이 많아서, 흙수저라서. 이게 지금 병든 다 표현들이거든요. 피라밋의 바닥에 깔려서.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이 38년 된 병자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나보다 재빠른 놈들이 많아서. 이거 병든 거 아시겠죠? 근데 이 사람만 그래요? 우리가 그러고 있다고요. 우리가 그냥 뭘 원하냐 그러면 행복하고 싶습니다. 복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되는데 우리는 부자가 안 돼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너 어떻게 살기를 원하냐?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돼요. 아니, 하나님과 동행하면 되는 거지 인정받아서 뭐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인정이 필요하다 그러고, 목사인 저 같은 사람은 그러죠. 뭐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 가서 전도하면 되잖아요. 이게 말씀 증거하고 전도하고 뭐 사람이 많으나 적으나. 근데 큰 교회 목사가 돼야 돼요. 이렇게 변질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물어보면 그러죠. 왜 큰 교회 목사가 되려고 그러냐? 큰 교회란 건 사람 많이 모이는 교회 목사가 되는 거. 그래야 많이 전하지. 그 바보 아니에요. 많이 전하면 큰 교회 되는 거지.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왜 못해요, 그거? 아무것도 없어도 기도 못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왜 우리가 전도를 못해요? 전도할 수 있고 내 옆에 사람이 있는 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엉뚱한 거 이렇게 간접적으로 찾는 거예요. 가짜거든요, 그거. 물에 넣어줄 사람 이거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 예수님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빨리 들어가든 말든 그거 빨리 들어가면 뭐래. 그거 아무 소용없는 건데 그거 갖고 난리 친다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 아니거든요. 그거 다 가짜거든요. 세상에 드는 가짜 희망이거든요. 누가 좋은 학벌 가지면 행복하대. 누가 영어 잘하면 행복하대. 누가 중국어 잘하면 행복하대. 누가 그랬어요? 누가. 세상이 던져준 베데스다의 메시지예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달라는 거예요, 자꾸만. 그게 아니고 그냥 복 주시면 되는 건데, 예수님 오시면 되는 건데. 예수님 속 터지죠. 그래서 뭐라 그래요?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그냥 고쳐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되는 거예요. 설교도 그렇고 목회도 그렇고 복잡한 거 아니거든요. 뭐 이것저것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예수님 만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 필요에 따라서 채워주시는 거죠. 움직이는 물이 없어서 뭐 넣어준 사람이 없어서 뭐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여기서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뭐 건강한 사람이 병든 사람이나 무슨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 다 만나야 될 죄인 아니에요? 죄인? 그래서 죄인이라 그러고 다 병자라 그러잖아요. 죄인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하잖아요. 죄사함 주시는 구세주. 그러니까 다 동일한 인간들이라고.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병들었잖아요. 영육이. 예수님이 치유해 주시는 거라고요. 근데 구조 자체가 이게 베데스다가 돼버리면요, 교회가 그 믿음 생활하는 게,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믿음 생활하는 게 돈 많아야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돈이 많아야 유리하다고. 만약에 돈이 많아야 믿음 생활이 유리하다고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건 베데스다예요. 그 교회 아니라고. 건강한 사람이 유리하다 그러면 그 베데스다예요. 그거 교회 아니에요. 뭐 권력 있는 사람이 믿음이 더 편하다? 그 베데스다지. 뭐 이렇게 국회의원 이런 사람 오면 앞자리 앉히고 목사하고 뭐 독대에서 밥 먹고 뭐 이러면 안 되죠, 그죠? 저하고 밥 먹는 애들은 다 그지 같은 애들하고 먹잖아요, 그죠? 실업자, 뭐 오래 놀던 애들, 뭐 안 그래요? 건강 잃어가지고 뭐 이런 애들 아닌가? 죄송합니다. 저랑 먹는 사람은 또 이상하게 또 몰아버린 것 같네. 뭐 거기서 뭐 권력 있는 사람이 누가 있고 돈 있는 사람이 누가 있고 뭐 잘생긴 사람이 누가 있어? 다 이렇게 생긴 애들을 앉아. 어디 매력이 있어요? 너 매력 있었냐? 없었잖아. 그죠? 없었잖아. 다 거지들만 모여가지고. 근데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추려가지고 헌금 많이 하는 십일조 많이 하는 사람 순서대로 모아가지고 밥을 먹는다든지, 뭐 아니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들 밥을 먹는다든지, 그럼 베데스다예요 그거. 그게 그래서 여러분 제가 눈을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 뭐로 구원받는다고요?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만큼 공평한 게 없죠. 만약에 제가 얘기하잖아요. 선행으로 구원받는다 그러면 선행은 누가 하기 편해요? 이제 구제 누가 하기 편하죠? 돈 많은 사람이 구제하기 편해요. 돈 썩어지게 말하면 구제 편하지. 그냥 나눠주면 되니까. 돈 없는 사람이 구제가 돼요? 그래서 구제 많이 하면 구원해 준다 그러면 부자가 유리하죠. 선행 많이 하는 것도 건강한 사람이 유리하죠. 아, 아파 누워있는데 무슨 선행을 해. 누워서 엎어져 있어야 되는데. 그 건강한 사람들이 선행도 많이 할 거고. 그러니까 선행이나 구제나 뭐 봉사나 뭐 공로 이런 걸로 하면은 되게 공평해 보이지만 그것만큼 불공평하겠죠. 그건 진짜 금수저 흙수저 논리예요.
근데 우리 구원을 뭐로 받느냐 하면은 믿음으로 받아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인. 그죠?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 믿는 거는 제가 물어볼게요. 부자가 유리해요? 가난한 사람이 유리해요? 묻는 게 웃기죠. 아무 관계 없어요. 여자가 유리해요? 남자가 유리해요? 뭐 무슨 관계가 있어? 믿는데 무슨 관계가 있냐고 그게. 나이 든 사람이 유리해요? 나이 어린 사람이 유리해요? 아무 관계 없다니까요. 묻고도 제가 할 말이 없네. 아무 관계가 없어가지고. 네. 믿는 거예요. 믿는 거. 어떤 상황에든. 지금 우리가 병자고 죄인인데 교회는 그런 거예요. 조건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없다니까요. 무슨 조건 갖고 더 믿고 덜 믿고가 어딨어. 근데 조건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게 가짜니까. 가짜는 유리한 사람이 나오게 만드는 게 가짜들이에요. 물 이동하면 빨리 들어가래. 이 경쟁과 이 대결 구도 아니에요. 힘 있는 사람이 더 나은 거죠. 지금 그걸 고발하는 거예요. 교회가 나중에 변질되면 베데스다 같이 될 수 있다. 어떤 교회는 참 겁도 없이 이게 신학교를 만들었는데 베데스다 신학교라고 만들었더라고. 겁도 없이 이거 뭐 순복음 쪽에서 만든 것 같은데 미국에 있어요. 베데스다 신학교. 나는 그래서 참 용기가 가상하다. 그 좋은 것도 아닌데 아마 이게 이름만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자비의 집 그러니까 좋은 이름인지 아는데 물론 좋은 뜻이겠죠. 그분들 또 이렇게 하면 또 욕이 되나? 아, 그야 뭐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 근데 우리끼리는 이렇게 얘기하자고요. 좀 가다가 뭐 맨날 그러면 너무 시니컬한 사람이 되니까 가끔마다 아픈 가슴을 가지고 우리 지금 우리 새교회가 베데스다 아니야? 라고 한 사람쯤 한 번쯤 얘기를 하자고요. 자꾸 이상한 데로 가면은 우리 교회가 베데스다 아니야? 잘 보면 먼저 뛰어가는 사람이 병 낫는 구조고, 누가 도와주면 좀 유리한 구조고, 누가 밀어주면 좀 잘 되고, 줄이 안다면은 소외되고, 그러면은 힘없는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 그 외침을 외쳐야 돼요. 우리 베데스다 아니야? 그러면요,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는 교회가 되려고 그러면은 숙연해져야 돼. 깜짝 놀라야 돼요. 맞아, 우리가 지금 베데스다 됐네. 숙연해져야 된다니까요. 깜빡 우리가 속을 뻔했어. 그리고 옷을 찢으면서 재를 뿌리면서 해도 되지만 비싸니까 그냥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 어디서 그따위 소리를 해. 그죠? 너는 교회 분열주의자야 하면서 막 쫑클 주고 쫓아내버린다 그러면은 그건 진짜 베데스다예요. 병든 거라고.
그러니까 개혁주의가 뭐냐면 개혁주의 이거예요. 우리가 잘못될 수 있잖아요. 우리 뭐 인간들이 모인데 잘못되는 게 뭐 아닐 수 있나. 근데 어느 정도까지는 인간의 잘못이기 때문에 그냥 발 씻을 정도는 그냥 넘어가는데, 이게 구조화돼 버리고 이게 만성화돼 버리고 하면은 유치원 어린이라도 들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 말씀하고 다르지 않아. 그래서 reforming 하는 거. 그래서 reforming 하는 교회예요. Reforming church. 계속해서 개혁하는 교회라고. 그게 개혁교회예요. 그게 개혁주의고. 개혁주의란 건 뭐냐 하면은 변질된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때 힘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 누구라도 교회 본질을 들고 나온다 그러면 숙연해지는 게 개혁주의라고. 아, 맞아. 우리 넘어져요. 우리 지금 설교 이렇게 하고도 또 잘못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얘기를 들으면 다시 숙연해져서 돌아가야 돼요, 교회로. 이게 베데스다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좋은 교회 되길 원합니다. 이게 교회예요. 이번에도 우리 명절이고 한데 이때도 한번 돌아보십시오. 돌아봐가지고 진짜 우리가 베데스다인가 교회인가. 두 번째는 이게 이제 교회로서 우리가 이제 교회 이제 주체가 돼가지고 한번 생각하자고요. 이제 뭘 조심해야 되냐면 성도들의 절박함을 이용하는 교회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부턴가 교회가 베데스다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교회는 주로 누가 모이냐면 진짜 교회는요, 가난한 사람들, 또 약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오지요. 그죠? 근데 왜 오냐면 절박하니까. 그런 거 알잖아요. 여러분들 기도회도에 보면은 이렇게 절박한 사람들이 더 많이 와요. 이렇게 뭐 여유 있는 사람들은 기도도 좀 덜하고 좀 그런 편이에요. 다 절박한 사람들이 온다고요. 그 절박함을 이용할 수 있죠. 절박함은 약자잖아. 심정적으로 약자잖아. 그래서 그 절박함을 잠깐만 이용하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다못해 뭐 이런 거 있다면 이렇게 뭐 교회에서 장로가 되고 싶으면 뭐 얼마를 내면 장로 시켜준다 뭐 이럴 수 있다면서요. 난 모르겠어. 난 어디가 그런 교회가 있는지. 내 주변에는 본 적이 없는데 뭐 있다고 그러던데. 그렇다 그러면 need가 있잖아. 장로가 되고 싶은 아주 엄청난 need. 그걸 갖다가 그 절박함을 이용해가지고 그러면 이거 해주면 해줄게. 그게 무슨 성직 매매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 그죠? 절박함을 잠깐만 이렇게 이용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예를 들어서 헌신, 헌신, 헌신 그러면 헌신은 자발적으로 하는 건데 그 어떤 돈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돈 없으면 몸으로 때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그죠? 그렇지 않아도 피곤해서 넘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그건 헌신이 아니라 그거는 그 종놈 다루듯이 다루는 거죠. 그게 말이 되냐고요.
우리 부교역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담임 목사가 부교역자들 지금은 좀 괜찮을 것 같아. 요즘에 뭐 먹고 살만해서 그런데 옛날에는 교회에서 월급 안 주면은 굶어 죽었거든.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부교역자들도 인격적으로 대우를 안 해주는 거야. 종놈 다스리듯이. 그죠? 제가 부교역자 할 때만 해도 그런 분위기였어요. 물론 저는 꼿꼿하게 대들었지만 하여튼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죠? 그런 분위기였다고. 그래도 그렇게 가면 안 되죠. 똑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인데 어떻게 그런 식의 대우를 해요. 그건 뭐예요? 절박함을 이용하는 거죠. 참 우리나라 그 명예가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좀 영향력이 있는 분이고 이제 부잣집이었는 것 같아요. 근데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더니 이거 믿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들은 얘기인데 헌금을 얼마를 하면은 돌아가신 분 명예 장로를 시켜준다 그러는 데가 있었대. 그 살아계실 때 집사였는데 이제 그 장례식에다가 장로를 붙이고 싶어서 얼마를 내면은 명예 장로를 시켜준다. 아, 이거 사실이 아니길 원해요. 이거 괜히 얘기했나? 나도 이거 확인 못 해본 거예요. 이런 게 있으면 이건 교회도 아니에요. 이건 베데스다지. 그지? 이게 말이 되냐고요, 말이. 베데스다는 절망적인 사람들이, 절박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거든요. 교회가 그래요. 교회 보면요. 그래서 교회에서 제일 나쁜 놈들이 뭐냐면 그 약점을 이용하는 거예요. 교회는 참 보세요. 문제 있는 사람들이 와요. 아둘람 같이. 그게 문제 있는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죄인들, 부끄러운 사람들. 목사가 이렇게 상담하다가 얻었던 정보를 얻어가지고 떠들면은 개망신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보인다고요. 가난해서 오고 아파서 오고 지치고 힘들어서 와요. 사실 기복주의 설교를 하는 게 나쁜 이유가 뭐냐면 그들에게 시급한 게 뭐예요? 가난한 사람들은 돈이 필요한 거고 병든 사람은 치유가 필요한 거고 지치고 힘든 사람은 위로가 필요해요. 그러면 그런 거를 일정 부분 해줄 수 있죠. 근데 그게 전부 다인가요? 나는 교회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문제 있는 사람들이 왔을 때 예수 믿으면 그것만 해결돼 이렇게 말하는 거는 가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인격으로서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 이상의 자유와 자존감을 회복시켜주는 게 교회 아니에요? 아니, 가난한 사람이 돈만 벌면 하냐고. 돈만 벌면 다시 교회 떠나요. 물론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도 옳지만 예수님 만나야 돼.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람 되는 거. 병자도 마찬가지예요. 병만 고치면 다예요? 그러면 제가 맨날 말씀 증거 안 하고 맨날 앉아가지고 병자 기도만 할까요? 그럼 나오면 뭐 할 거예요? 제가 종합병원 한번 차릴까요? 아니면 뭐 전공을 할까? 불임 전공을 할까? 그거 제일 많이 고쳐지니까. 그럼 그게 교회가 아니죠. 베데스다죠. 물론 그렇게 하나님 치유해 주시지만 더 근본적인 건 예수님 만나야 된다고. 그리고 가난하더라도 병들더라도 죽음 앞에서라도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게 진짜 아니에요?
나는 지금도 그래요. 우리 교회 병자들 뭐 병고침의 은혜를 받는 교회가 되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만 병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기고 선교 가서 섬기고 봉사하고, 참 그게 더 좋은 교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죠? 아픈데도 불구하고. 아니 80 넘으신 분이 뭐 기도했더니 갑자기 60대의 건강을 얻었다. 그런 경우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나 그게. 근데 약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가서 섬기고, 어떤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섬기려고 그러면 조롱할 때 있죠. 아, 저거 뭐 늙은이가 왜 왔냐 이러고, 그죠? 저거 아무것도 없으면서 저거 취직이나 하지 왜 취직도 안 하고 성경만 다 또 쫓아다니냐 이러고, 저는 뭐 이혼한 가정 주제에 뭐 좀 근신할 줄 모르고 저거 설쳐댄다 이러고 가슴 막 찌르는 얘기 하지 않아요? 그런 얘기를 듣는 거 저도 알아요. 못된 놈들이 있어서 그래. 못된 그 성도도 아니야. 그건 나쁜 놈들이 있어서 그래. 교회 안에 나쁜 놈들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근데 그런 상처를 입음에도 불구하고 굳굳하게 서가지고 선교 현장에 가 있고 예배 현장에 서 있고 기도하고 있다 그러면 그게 영광스러운 교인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게 영광스러운 교회죠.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예수님 만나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사도행전을 보세요. 사도행전 보면 제자들 이렇게 대접 못 받았어요. 맨날 조롱당하고 뭐 죽인다 그러고 욕먹고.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계속 하잖아요. 그게 영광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이게 무슨 등쳐먹는 교회 되면 안 됩니다. 절대로요. 교회에서 우리 가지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가지고 있는 관계를 가지고, 그 대부분 약점이거든요. 그래서 교회 와가지고 그런 베데스다 같은 교회는요, 자기 약점을 드러내려고 그러지 않아. 드러내면 맨날 공격만 당하니까. 우리 물론 그보다 더 영광스러운 성도로 만들어야 돼요. 원래 교회에 쓰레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나쁜 놈들 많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굳하게 서 있는 그 믿음, 그건 예수님 만나면 해요. 예수님 만나면 한다고. 그렇게 세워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이걸 교회 리더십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게 망할 교회예요. 그건 베데스다예요. 어디 성도의 절박함을 이용해가지고 등쳐먹어. 그건 아니죠. 절대로 아니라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혹시 리더십으로 뭐 이렇게 중직자가 되거나 봉사를 한다거나 할 때 털끝만큼이라도 다른 사람의 절박함이나 약점을 이용해서 뭘 얻어내려고 하는 시도를 한다거나 그런 제안을 한다거나 그런 발상을 하고 있다 그러면 자격 없음이에요. 그건 한동안 내려놔야 돼요. 자격 없음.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건 엉뚱한 곳으로 만드는 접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절박한 사람들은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절박함, 이 고난이라는 건요, 인격을 깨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의 그 우아함을 깨버려요. 그때 존경받는 인격으로 만들어줘야죠. 우리가 도와줘야죠. 예수님 만나면은 멋진 사람 돼요. 멋진 사람. 예수님 만나면요, 고상한 사람 돼요. 그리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찬양하고 우리 좋은 교회, 베데스다가 아니라 참된 교회 되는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